They call me a god.
안녕하십니까, 롱숏TV 철우입니다. 자, 오늘은 글로벌 시장 최근 PCE 발표 이후에 단기 급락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일단 어제는 좀 제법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과연 이제 상승 반전인지, 아니면 잠시 낙폭과대에 따른 자율 반등인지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일단 광고 말씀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광고 말씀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우 사냥꾼 4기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4월 개강 예정이고요. 상담 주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아직 결정 못 하신 분들 중에서 이왕 하실 거라면 오늘까지, 오늘이 할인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까지 연락 주시면, 결정해 주시면 할인이 받을 수 있고, 내일 이후로는 또 이게 할인이 안 되니까 되도록이면 오늘 중으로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도 관심 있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오늘 연락 주시고, 혹시 오늘이 지나더라도 이제 할인은 안 되지만 <laughs> 좋은 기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빨리 배워서 빨리 벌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간이 계속 있는 것도 아니고, 저도 사실 이게 강의를 언제까지 할지 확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아니어서, 그리고 1년에 제가 딱 두 기수 운영하니까요. 한 번 지나면 6개월이 훅 지나가야만 다시 기회가 온다는 점 생각하시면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차트 보시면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P 그러니까 ES 선물 차트, 지금 1시간 차트인데요. 예, 보시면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전에 중요한 채널을, 아이고, 이걸 안 해놨네 또. 아, 참 죄송합니다. 네. <clears throat> 아까 해놨었는데 이게 꺼졌나 봐요. 네. 자, 이게 보시면 죄송합니다. 이게 시간이 자꾸 delay 되면 안 되는데 이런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보시면 요 채널, 예, 요 채널의 상단을 딱 때리면서 무너지고, 그 이후로 이제 고점을 계속 좀 이렇게 하향시키는 모습이 나타났었어요. 그러다가 여기 이제 중요한 4100 라인 정도, 요 자리를 요 자리를 깨지기 전에 채널 하단까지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을 줬었고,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요 채널이 깨지면서 일단은 흐름이 조금 안 좋아지기 시작한 겁니다. 거기다가 일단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전 저점을 깨고 뭐 채널 깨진 다음에 반등 주고 나서 깨지고, 중요했던 건 이 라인이 이게 이제 좀 더 그 큰 채널의 하단인데, 뭐 이건 뭐 채널의 하단이라기보다는 추세 하단이라고 봐도 뭐 무방하고요. 예, 추세 하단인데 이거를 깨버렸다는 게 조금은 좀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 하락분은 연속 하락이 좀 나타났었는데요. 요 하락분은 일단 되돌리는 모습이 나타나긴 했어요. 그런데 지금 요 깼었던 이 트렌드, 이게 이제 주 트렌드인데 주 트렌드를 넘어서지 못하고 지금 다시 살짝 하락 반전, 어젯밤에 이제 올라갔다가 되밀리는 현상, 그런 현상이 나타났던 이유가 주 트렌드에 부딪히면서 다시 반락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자리가 사실 우리가 이제 추세상으로는 조금 문제가 많이 생겼다고 볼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뭐 못 돌린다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 예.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저점을 깨지 않고 잘 움직이다가 이렇게 올라서면 힘 축적을 좀 해가지고 올라서 가지고 일단 적어도 4050선 이상으로 이렇게 좀 올려놓으면 다시 이제 추세 복귀가 되면서 흐름을 또 다시 상승 흐름으로 잡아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중요한 트렌드를 연속으로 깨트린 것이 뭐 썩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저 위에서 내려오는 상단, 그러니까 이번 흐름의 그러니까 최고점에서 내려오는 어떤 하락은 일단 하락 추세는 되돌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연속으로 또 급락하기도 이렇게 만만치는 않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최소한 지켜야 되는 거는 일단 3900 라인 정도, 아무리 많이 내려온다 하더라도 3900 라인 정도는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마저도 무너진다면 이제 좀 심각해지는 겁니다. 예, 심각해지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연속으로 상승을 한다라는 판단을 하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고요. 조금 약간 횡보를 하면서 기간 조정을 뭐 하루 이틀 정도 해주는 그런 느낌의 움직임이 나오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약간 변동폭을 줄이면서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그런 흐름 한번 예상해 봅니다. 뭐 내려갈 수도 있긴 해요. <laughs> 일단 어쨌든 횡보다. 그리고 우리 시장은 뭐 내일 3.1절 휴장이기 때문에 이제 오늘 밤, 내일 밤 이틀 봐줘야 되겠죠. 예.
자, 좀 어려운 <clears throat> 주초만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스닥 선물을 보시면 나스닥 선물도 이게 이제 그 뭐 S&P보다는 조금 낮기는 한데 결과적으로는 보시면 <clears throat> 지금 이 트렌드는 뭐 깨지는 게 어쩌면 당연한 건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좀 박스 트렌드를 만들었으면 여기 위에서 좀 놀았으면 조금 더 힘이 좋았을 텐데 조금 이 박스 트렌드를 깨면서 하락 각도를 조금 키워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은 뭐 단기 흐름은 뭐 큰 차이는 없어요. 큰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상대적으로 나스닥이 조금은 S&P에 비해서는 조금은 낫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구간이 지금 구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clears throat> 일봉을 잠깐 보시면요. 죄송합니다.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 죄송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자리가 지금 어찌됐든 큰 흐름을 돌파한 다음에 누르는, 그런 자리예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 이렇게 강하게 막 이렇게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지금 연속으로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커 보이지는 않는다. 다만 이런 자리 조금 더 내려온다 하더라도 여기 돌파했던 라인 정도가 무너지면 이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썩 좋은 자리는 아니거든요. 이렇게 갈 만큼 한번 가지고 밀린 거라서 위에서 좀 버텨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요즘 무너진 상태이기 때문에 빠르게 되돌리지 않으면 힘의 균형이 하락이 유리해진다. 계속 빠르게 돌려내지 않으면 하락이 유리해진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금리랑 10년물, 미국 10년물 일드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돌파가 좀 된 상태에서 <clears throat> 주요 저항선이 돌파가 된 상태에서 상단이 조금은 막혀 보이긴 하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잘 버텨내고 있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만약에 이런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 이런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는 조금 우리가 이제 아직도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이 트렌드가 깨진다, 이 트렌드가 깨진다, 그러면 일단 조정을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라인을 돌파했었기 때문에 이 라인을 동시에 깨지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면 일단 조금 금리가 약간 조정을 보일 가능성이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달러 인덱스를 보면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디에 이제 들어서 있냐면 지금 중요한 자리에 들어서 있어요. 이 주추세를 지금 밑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주추세를 딱 한번 이렇게 건드려 준 다음에 지금 튀고 있죠, 살짝. 근데 이제 여기서 강하게 지금 빠졌기 때문에 여기를 강력하게 돌파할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다. 근데 어찌됐든 여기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깨트리는 흐름이 나올 때까지는 상방 흐름을 아직은 유효하다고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여기 요런 트렌드가 깨진다면 그러면 달러 인덱스는 하향 안정화 되겠죠. 다시 한 104 라인 정도, 103대 후반 정도까지는 일단 조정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 역시도 만약에 트렌드가 깨진다면 조정이 들어온다. 그렇게 된다면 뭐 미국 시장이 다시 한번 반등을 추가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지금 여기서 어떤 방향성을 확신할 수 있는 상황은 아직 발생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일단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추세가 깨진다면 큰 걱정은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조금 지금도 반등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 않는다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리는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가능성으로 본다면 어디 갔냐 금리 차트가. <laughs> 가능성으로 본다면 여기가 이제 깨지면서 요것만 깨져 갖고는 안 되고 여기 3.9 라인 중요하게 여겼던 3.9 라인을 동시에 이렇게 무너뜨린 흐름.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만 내려와 준다 하더라도 일단은 점차 조금 하향 안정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상단이 막혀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상단이 좀 강하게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더 이렇게 부러뜨려 주면 <clears throat> 흐름이 조금 안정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